안녕하세요. 사단법인 한국성년후견지원본부가 신용카드 사회공헌재단과 함께하는 미리 준비하는 안전하고 행복한 노후설계 사업에 참여한 법무사 좌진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안전하고 행복한 노후설계를 위해서 사전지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사전지시라는 용어가 조금은 낯설게 느껴지실 텐데요. 그 사전지시라는 건 질병, 장애, 노령, 사고, 사망 등으로 인해서 의사결정이 어려울 경우를 대비해서 주거나 의료, 요양서비스, 재산관리, 장례, 유산승계 등에 관해 본인의 뜻에 따라서 노후 및 사후를 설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보통 그 유언장 같은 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유언장이라 그러는 건 내가 사후에 내 재산을 내 자녀나 내 배우자 누구에게 뭐 어떻게 나눠주겠다, 요거를 미리 작성해 보는 건데, 이제 사전 지시는 이거보다 조금 더 포괄적으로 내 재산뿐만이 아니라 내가 살아 생전에 내가 장래에 어떤 사고나 아니면 이제 내가 나이가 들어서 기억력이 조금 저하됨으로써 의사결정 능력이 어려울 경우를 대비해서 자신이 어떻게 살고 싶은 주거나 의료, 나는 요양을 어떻게 받고 싶다, 이런 요양 서비스나 또 재산관리 같은 것도, 또 내 장래는 어떤 식으로 하고 싶다, 그다음에 내 재산, 유산은 누구에게 어떻게 승계하고 싶다, 이런 것들을 어, 내가 미리 작성해보는 그 전체를 이제 사전지시라고 일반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포괄적인 개념이긴 해요. 그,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후견계약, 어, 신탁, 유언 이런 것도 일종의 어, 사전지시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조금 다른 건 그거는 사전지시 중에서도 엄격한 방식에 의해서 법률행위로서 하려면 같은 법령의 적용을 받고 또한 법적인 효력이 있는 그런 사전지시라는 것이 유언이나 후견계약, 신탁 요거의 특징이고요. 법적인 효력은 없지만 주거나 의료, 그다음에 장례 이런 것들에 관해서 자신이 의사결정이 어려울 경우를 대비해서 나의 희망사항을 미리 기록으로 남겨두는 것 또한 사전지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그 법적인 효력이 있는 사전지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후견계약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정신적 제약으로 사무를 처리할 능력이 부족하거나 혹은 부족하게 될 상황에 대비해서 미리 본인이 지정한 사람한테 나의 재산관리나 신상보호에 관한 사무를 위탁하는 계약을 체결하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미리 내가 정한 사람한테 이런 것들을 맡긴다는 내 의의가 있고요. 대신 이거는 이제 법적으로 효력이 있기 위해서는 후견 계약서라는 걸 작성해서 어, 공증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신탁은 이제 신탁이라는 것도 들어보셨을 텐데요. 신탁법에 따라서 위탁자가 자신의 재산을 수탁자한테 맡기고 그 수탁자는 이 위탁자가 정해진 방식에 따라서 이것을 운영하거나 분배하도록 하는 제도인데요. 이것도 법적인 효력이 있기 위해서는 어, 위탁자가 수탁자 앞으로 신탁재산을 이전하는 그런 형식을 갖추어야 되고 보통 신탁 등기를 해서 등기부에 이러한 내용이 모두 기재되게 됩니다. 그리고 유언은 이제 가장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유언자가 사망한 이후에 재산을 특정인에게 상속하거나 기부하는 등 법적으로 유효한 의사표시를 남기는 문서, 우리 그 보통 유언 알고 있, 계실 텐데요. 근데 이것도 어 되게 이것도 법적인 효력이 있기 위해서는 민법에서 정한 엄격한 방식에 의하여서만 할 수 있고 또 이런 것도 엄격하게 제한되기 때문에 내가 사인을 조금 안 했다거나 이런 경우에도 법적으로 효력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후견계약이나 신탁, 유언 등도 법적인 효력이 있는 사전 지시의 일종이라고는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사단법인 한국성년후견지원본부에서는 별도로 사전 지시서를 양식을 만들어서 이걸 배포하고 있는데요. 이게 다른 것들하고 조금 다른 거는 그냥 좀 자유롭게 이런 법적인 어떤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나의 뭐 주거나 뭐 요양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냥 자유롭게 내 만들어서 작성해 보자 이런 걸로 해서 어 만든 양식인데요. 어 그래서 이거 특징은 이렇게 저희 사단법인 한국성년후견지원본부의 사전지시서의 특징은 그냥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노후를 설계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이제 내가 사전지시서를 막상 작성해 보려고 하면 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를 해야 되는지 이런 거를 조금 너무 막연하게 느껴지고 잘 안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별도로 이제 양식을 만들어서 음 나의 신상이나 의료, 재산관리, 장례, 그다음에 상속 계획 등 각 항목별로 구체적으로 이렇게 내용들을 적어서 그거를 한번 생각해보고 작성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어떤 효력이 있는 거는 아니고 그냥 나의 희망사항들을 구체적으로 적어놓은 거기 때문에 언제든지 변경이나 철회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건 사전지시서로 보면 내 희망사항을 적어놓는데 뭐 무슨 뭐 의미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그래도 요거를 작성해 놓음으로 인해서 향후에 이제 내가 혹시 이제 나중에 이렇게 혹시 필요하게 될 경우에 내가 내 의사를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고 장래에 그렇게 될 경우에 가족이나 아니면 후견인들이 어, 이, 이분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셨고 어떻게 하기를 희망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속 계획을 짜거나 아니면 후견계약, 신탁계약을 할 때도 이렇게 내가 미리 작성해 놓은 사전지시서는 이분들의 희망사항이나 이런 거를 파악하는데 중요한 정보가 되기 때문에 기초자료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한번 작성해 보고 한번 내 노후 설계를 이제 사전지시서 작성해 보는 걸로 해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단법인 한국성년후견지원본부가 배포하고 있는 사전지시서의 내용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 원래는 이제 내용이 굉장히 구체적으로 많이 되어 있지만 이제 저희가 이거를 한꺼번에 제한된 시간 안에 이걸 모두 작성해보기는 시간상 제약이 조금 커서 우선은 체험용으로 한 별도로 이제 체험용 사전지시서를 만들어 봤는데요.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한번 이런 내용을 작성하는구나 해보시고 구체적으로 좀 더 작성해보고 싶다 하시면 저희 사단법인 성년후견본부 연락해 주시면 저희가 갖고 있는 사전지시서를 한번 좀 더 작성해 볼 수 있고요. 지금 시간은 그냥 체험용으로 간단히 작성해 보는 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전지시서 내용 그냥 잠깐 보시면 사전지시서 체험용으로 되어 있고 언제 작성했는지 작성 일자가 나와 있고요. 예시를 한번 작성해 본 게 있는데 그거를 살펴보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임의로 그냥 작성해 본 건데요. 그 체험용으로 되어 있고 언제 작성했는지 이게 좀 시기도 조금 중요해서요. 작성 일자를 기재하는 거고 어, 네모 박스 안에 보시면 왜 이 사전지시서를 이제 작성하는지가 조금 설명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면 나는 장래 판, 판단 능력이 부족해졌을 경우를 대비해서 나의 신상이나 재산관리, 장례 등에 관하여 참고하도록 본 사전지시서를 작성하였으므로 나의 뜻을 존중해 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으로 해서 각 구체적 항목별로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같이 한번 이 시간에 작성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이제 작성해 보시고 한번 써보시고 그다음에 더 구체적으로 작성하시고 싶으면 저희 후견본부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크게 사전지시서는 기본적인 인적사항이나 이런 거 기본적인 사항을 파악할 수 있는 기본적인 사항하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장래에 내가 의사능력이 부족하게 됐을 경우에 대비해서 지금 현재 희망하는 사항, 장래에 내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사항을 구체적으로 기재해보는 구체적인 사항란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고요. 그 기본적인 사항란은 현재 이제 본인이 이름이나 생년월일, 연락처, 주소 등 이런 기본적인 인적사항을 기재하고요. 그 다음에 현재 제가 가족과 함께 거주하고 있는지 아니면 혼자 거주하고 있는지 이런 관계들에 대해서 체크, 그 네모 박스 안에 간단히 체크를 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즘 종교 부분도 어떤 것들을 결정할 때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제 참고사항이 되기 때문에 현재 내가 종교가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있으면 구체적으로 어떤 종교를 가지고 계신지 그 부분에 해당 부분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현재 내가 재산이 어느 정도 있는지 구체적으로 작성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제 대략적인 것을 파악하기 위해서 나에게 부동산이 있고 뭐 예금 적금이 있는지, 주식, 보험 요 정도 어 본인이 이제 해당 부분에 체크하는 형식으로 체크 간단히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구체적인 걸로 이제 들어가 볼 건데요. 요거는 이제 지금 기본적인 사항은 현재를 기준으로 이제 나의 기본적인 정보를 제공해 주시는 내용이고요. 구체적인 건, 어, 나는 이제 장래 어떻게 하고 싶다, 이렇게 장래를 생각하시면서 한번 같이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사항 중에서 신상에 관한 사항인데요. 장래 희망 거주 장소예요. 요즘에 이제 요양원이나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본인이 이제 장래에 내가 만약에 어, 치매나 이런 걸로 의사능력이 부족하게 될 경우에 어떻게 하고 싶다, 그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냥 지금 현재 사는 곳에서 내가 특별한 경우 아니면 이제 그냥 계속 거주하고 싶다 하시면 그냥 현재 거주지에서 살고 싶다고 하시고, 아니면 이제 요즘 실버타운이나 그 노인복지주택 이런 별도로 마련된 그런 쪽에서 이제 다른 지인분들과 같이 생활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는 이제 거기에 체크해 주셔도 되고, 잘 모르겠다 하시면 그냥 기타, 그냥 자녀들이 원하는 대로 뭐 이렇게 써주셔도 되고요. 그냥 이제 뭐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내가 생각나는 대로 그 해당 부분에 체크해 주시면 되고, 뭐 중복 체크도 가능하니까요. 원하는 부분 보시고 체크해 주시면 되고, 여기에 없는 사항들은 그냥 기타란에 그냥 간단히 내가 어떤 종교시설에 들어가고 싶다면 그것도 기재해 주셔도 되고, 그냥 편하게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식습관도 이제 나중에 이제 요양 뭐 이런 거를 드리, 음식이나 이런 걸 드릴 때 이분이 어떤 거를 좋아하셨는지 이런 거 참고하기 위해서 그냥 내가 좋아하는 음식, 내가 뭐 잡채 이런 거 좋아하시면 이제 잡채 이렇게 써주셔도 되고, 좋아하는 음식 기재 이렇게 간단히 생각나는 대로 기재해 주시면 되고요. 근데 난 이건 너무 싫다, 내가 절대 안 먹는 게 있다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거기 싫어하는 음식 옆에 기재해 주시면 되고, 없다면 그냥 X표 쳐주셔도 되고, 그냥 편하게 없음이라고 적어주셔도 되고, 그냥 편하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나는 식단이 이제 채식 위주 식단을 하고 있다 그러면 채식. 아, 나는 그래도 건강을 위해서 이제 또 힘, 어, 나이가 먹으면 힘이 이제 필요하니 육식 위주로 어, 식단 관리를 하고 있다 하면 육식으로. 아니면 내가 다른 거 기재하고 싶으면 이제 거기 기타란에다가 이제 간단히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음, 식습관 중에 희망사항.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본인이 생각하기에 나는 친구들하고 매달 만나서 어떤 같이 식사도 하고 이렇게 생활해 왔었다고 생각하시면 이제 그것도 아니면 그걸 희망하신다면 나는 가족이나 내 친구들 누구하고 뭐 월 일 회 아니면 월 이 회 뭐 언제, 언제 일 년에 한 번이라도 뭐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 이제 보시고, 어, 있으시면 이제 그런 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 이제 식사 후에 보통 차를 하실 수도 있고 커피를 드실 수도 있고 이제 그렇게 생활해 오셨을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 어, 나는 식사 후에 꼭 차를 마시고 싶다. 아니면 나는 오전에 매일매일 사과를 먹고 있다. 그럼 사과를 먹고 싶다 거기에 기재해 주시면 되고, 본인이 이제 평상시에 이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거는 이제 계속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들 있으면 여기에다가 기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나중에 이런 거를 파악하는데 아무래도 도움이 되니까요. 그다음에 이제 뭐 내가 먹고 있는 영양제 같은 게 있으시면 이제 그런 것도 나는 뭐 매일 뭐 뭘 먹고 있다, 뭐 어떤 약을 먹고 있다, 이런 것도 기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강 관리에 관한 부분인데요. 이제 이제 산책 같은 거, 운동 같은 거 이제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장래에도 내가 뭐 기억은 잘 안 나지만 나는 그동안 이런 걸 해왔고 앞으로도 이런 걸 하고 싶다 하시면 뭐 나는 매일 이제 동네에 삼십 분 정도 산책을 해왔다. 뭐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나는 이제 친구들하고 등산을 뭐 일주일에 한 번씩 해왔다. 그럼 이제 그런 부분들, 뭐 나는 이제 수영도 이제 다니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요. 앞으로도 이걸 계속 하고 싶다. 이제 그런 게 있으시면 이제 내용을 보시고 이제 그 부분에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모든 것들 다 중복으로 이제 뭐 원하는 부분 이제 생각나는 대로 체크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 내용이 이제 없을 수도 있고 다른 거 하실 수도 있으면 그냥 편하게 기타나 빈 칸에다가 그냥 나는 어떤 거 하고 있다고 앞으로도 이거 하고 싶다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문화 및 여가 생활 이런 것도 어떤 걸 하고 있는지 이제 요것들을 음, 보시고 이제 여러 개 이제 저희가 해놓긴 했거든요. 뭐 영화, 뭐 일주일에 한번 영화를 보고 싶다, 영화 감상이라던가 책을 읽고 싶다, 나 여행 가는 게 좋아한다, 아니면 이제 그리기나 공예 이런 것들을 하고 있다 그러면 그 부분에 이제 체크를 해주시고 이제 옆에 공란에 뭐 구체적으로 써주셔도 되고, 이제 쓰는 게 부담스러우시면 그냥 체크해 주시면 아, 이분이 이런 걸 하셨고 이런 걸 하고 싶어 하는구나 이렇게 파악할 수 있으니까요. 그냥 그렇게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로 이 번에 의료에 관한 사항은 그 연명치료라고 해서 이제 내가 어떤 위급한 상황에 대해서 연명치료를 해야 되는 선택해야 될 수 있을 때 이거를 원하는지 원하지 않는지를 이제 체크하는 아니에요. 이제 심폐소생술이라던가 비위관 시술이라던가 그래서 이제 인위적으로 영양 공급을 할 수 있게 이제 하는 장치들을 이제 하고 싶은지 할 수 없는지 원하는지 이제 원하지 않는지를 여기다가 한번 기재해 보는 건데요. 이제 여기를 체크했다고 해서 나중에 이제 의료기관에서 그렇게 하는 거는 아니고, 이거를 정말 원하시면 이제 별도로 이거를 이제 담당하는 기관에서 가셔갖고 이거를 작성하고 제출하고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여기서는 그냥 본인이 원하는 사항 근데 기재해 놓으시면 나는 원한다, 원하지 않는다 했을 때 나중에 이런 위급한 상황이 됐을 때 가족들이 내 부모님이 이런 걸 원했나, 원하지 않았나 이제 그런 거를 참고하실 수 있게 이제 그렇게 체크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거기에다가 나는 원하지 않는다, 원하지 않는다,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별도로 신고 신청을 하시려면요, 이제 별도 기관이 있거든요. 그쪽에서 별도 기관에 이제 이거를 직접적으로 방문하셔갖고 신고하는 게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면 저희 이제 성년후견지원본부 이제 연락 주시면 저희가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삼 번은 재산 관리에 관한 사항인데요. 이제 구체적으로 기재하는 거는 아니고 그냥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조금 기억력이 조금 좋아지고 그랬을 때 내 재산 관리를 누가 했으면 좋겠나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잠깐 생각해 보셔갖고 그래도 내 배우자가 최고지 하면서 내 배우자가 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우리 같이 늙어가는 처지이니까 내 자식 중에 누가 했으면 좋겠다, 얘가 꼼꼼하니 뭐 둘째가 했으면 좋겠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셔갖고 그 해당 부분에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장례에 관한 사항인데요. 나는 어떤 방식의 내 장례식은 어떠했으면 좋겠다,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냥 아, 다 이게 아이들이 힘들 텐데 그냥 일반적인 장례 방식에 따르겠다 하시면 이제 일반적인 방식이라고 하시고, 이제 내가 특별한 종교가 있어서 그 종교, 특정 종교 방식에 의해서 하고 싶다 하시면 어, 그 부분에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화장을 했고 수목장 같은 것도 요즘에 많이 하니까요. 이제 그런 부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냥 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 있으면은 이제 거기 해주시면 되고, 한, 생각 한 번도 안 해봤다 그러시면 그냥 없음 이렇게 기재해 주셔도 전혀 문제 없으니까요. 그냥 편하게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요거 마지막 부분은 좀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데, 나는 심신이 건강한 상태에서 본 사전지시서를 작성했으며 언제라도 이 사전지시서를 변경하거나 철회할 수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어, 지금 빨간색으로 돼 있는 부분인데 거기가 글씨가 좀 흐리게 나와 있어요. 이제 본인이 작성했다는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제 자필로 여기 심신이 건강한 상태라고 적어주시고 사전지시서라고 적어주시고, 이제 변경하거나 철회할 수 있다는 내용을 이제 안내받았다는 의미에서 변경하거나 철회할 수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경, 철회 이렇게 기재해 주시면 되고요. 그 작성자 성명란에 본인의 이름 이렇게 기재해 주심으로써 이게 마무리가 됩니다. 어떠세요? 사전지시서에 대해 체험용을 한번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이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작성해보고 싶으면 이제 저희 후견본부에 연락을 주셔갖고 작성해보실 수도 있어요. 근데 혹시나 내가 이렇게 작성을 했는데 이게 내 마음이 조금 바뀌어서 이 내용을 어, 변경하고 싶다, 아니면 작성을 했는데 그냥 이거 그냥 없, 다시 그냥 안, 그냥 없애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 사전지시서는 본인이 원하시면 언제든지 변경이나 철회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어, 변경하고 싶으시면 그러니까 변경된 내용을 다시 작성해서 주시면 그걸로 대체되는 거고요. 혹시 철회를 원하시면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어, 기존에 작성된 이제 사전지시서는 폐기됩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그냥 사전지시서를 작성 한번 해보고, 어, 이게 지금 체험용은 어차피 그냥 간단히 해보시는 거라 저희 쪽에 아무 보관되고 이런 거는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나중에 이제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보셨을 때 변경하고 싶다, 아니면 그냥 없던 걸로 하고 싶다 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거나 하시면 변경 철회가 가능하니까요. 작성하실 때 이제 작성 내가 해보신다고 구체적으로 작성하신다고 이제 생각하실 때 한번 이 부분도 고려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제 사전지시서를 한번 체험용을 한번 살펴봤고요. 어, 구체적으로 작성하시고 싶으면 이제 후견본부 연락 주셔갖고 작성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노후 설계라는 게 되게 막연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근데 복잡하게 생각하기보다는 한 걸음씩 준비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 과정에서 사전지시서를 작성해 보는 것도 한번 의미 있는 노후 설계의 시작이 될 수 있고요. 음, 예, 노후 설계를, 그러니까 사전지시서를 한번 작성해 보면서 앞으로의 나의 노후에 대한 계획을 차근차근 세워보는 것도 더욱 노후를 의미 있고 어, 안정적으로 만드는 좋은 출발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사전지시서를 한번 살펴봤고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